연주 좋아하는 고추 많이 가져왔어.
어, 고추.
아우, 튈까봐 불안하다 이거.
<laughs> 음,
맛있어? 고기가 엄청 부드럽진 않네. 퍽퍽하네. 안 그래?
음. 첫입 먹은 데는 되게 부드러웠거든? 근데 방금 먹은 데는 약간
아, 그때 파채는 좀 안 맞는 것 같아 나는.
그때 먹었던 거 별로였어?
먹기 힘들었어.
진짜로?
먹기가 좀 불편해.
음,
매워?
먹어. <laughs> 고추.
뭐 먹었는데? 이거?
응, 고추.
이거 먹었어? 아, 이거 먹었어?
맵다. 아, 오빠 그 내가 전에 말했던 거 기억나?
어, 기억나. 유월 달에 밥 먹고 같이 한번 가보자. 치마를 꼭 사세요.
치마를 꼭 사세요.
오케이. 뚜들뚜들보다 더, 더 바삭바삭. 왜, 왜, 왜?
이거 지금
이거 이름이 뭐라고요?
이거?
응.
바닐 뭐 뭐라고?
<laughs> 다시 한번, 다시 한번. 좋은 소식이 있죠? 감사하게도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. 읽어주세요.
어떻게 하실 건가요?
한번 해보죠.
근데 구독 누르셨나요? 네, 구독 누르셨나요? 하고 비전까지 올 수 있나? 비주얼 미쳤다.
아, 이월 달에 주말에 되는 날이 없지 않았어? 일박 이일 가야 되는데.
광주에서 소백산은 삼백삼십오 킬로미터 제일 빠른 길 세 시간 이십사 분.
먹어봐.
광주가 조금 더 가깝네. 세 시 삼십이 분, 세 시 삼십이 분.
맛,
와, 와 미쳤다.
맛있지? 아, 충북이잖아.
아, 이렇게 할 줄 알았어?
어, 이렇게 갈 줄 알았어. 그럼 그러면 되겠다. 그럼 되겠네. 내 거.
파마산 골드치즈도 하나 먹고. 뭐 먹을 거야? 굳었어, 돌이야?
아, 이제 다 굳었네.
돌인데? 충장로도 갔다 갔네.
응? 그거 맛있는데?
맛있다고?
응, 응,
괜찮아? 다행이다.
응.
아,
다시 갔다 어떡해.
그래도 맛있어. 뭐 좀 먹어봐. 그것도. 아, 네. 뭐야? 식었어? 별로야? 별로야?
아니지, 아니지. 이거 아니야?
응.
엄청, 엄청 건데, 저거는.
땀나. 보는데 땀나 지금. 코.
음, 오빠 나 이만큼만 먹을게.
야, 어디 갔어?
나 나누다가 내 먹어버려. 네.